안녕하세요. 오늘은 볼보 EX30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해 11월 공개되고 많은 기대를 받았던 볼보 EX30이 이번 6월부터 고객 인도가 시작됩니다. 선인도 물량 250대부터 시작해 본격적인 인도는 7월부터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 계약이 열린 지 이틀 만에 무려 1000대가 판매되며 엄청난 저력을 뽐내는데요. 볼보 EX30은 지난 반년간 전 세계에서 수많은 상을 휩쓸었습니다. 2024 월드카 어워즈 올해의 도심형 자동차, 탑기어 매거진 2024년 최고의 EV 크로스오버 등 20개가량의 상을 수상하며 웰메이드 차량임을 증명해냈죠. 과연 볼보 EX30의 어떤 부분이 이렇게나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는 최초 공개되었던 총 3개의 powertrain 중 single motor extended range 모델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주행거리를 포함한 스펙은 동일하나 세부 옵션에 따라 코어와 울트라 두 가지 trim으로 나뉘는데요. 디자인 부분에서는 코어는 18인치, 울트라는 19인치로 휠 크기의 차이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볼보의 정체성이라고도 볼 수 있는 스칸디나비아에서 영감을 얻은 디자인이 바탕이 되는데요. 호불호가 없기로 유명한 볼보답게 이번에도 매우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그 디자인과 잘 어울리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차체로 이제껏 볼보가 만든 SUV 중 가장 작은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전장 4233mm에 전폭 1836mm로 국내 차량 중에서는 신형 코나, 티볼리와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휠베이스는 2650mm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답게 안정감 있는 비율을 자랑하네요. 덕분에 차체는 작아도 넓은 실내 공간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렵한 라인의 전면부에는 볼보의 시그니처인 토르 망치 모양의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심플하고 세련되게 잘 막아놓은 모습인데요. 그릴 가운데 미니멀한 볼보 엠블럼이 위치하고 있네요. 전면 하단부에는 심플한 플라스틱 범퍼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번 EX30에는 외내부 곳곳에 지속가능성을 위한 재활용 소재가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플라스틱 부품 역시 나중에 쉽게 재사용할 수 있도록 소재 그대로 심플하게 배치됐네요. 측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아무래도 깔끔한 frameless 사이드 미러인 듯합니다. 또 C필러와 차량 지붕 사이에 EX30 로고가 박혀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trim에 따라 18인치와 19인치 휠을 선택할 수 있고 측면부 전체를 관통하는 parting line이 두껍게 파여있어 강한 인상을 주네요. 비슷한 크기의 차량들에 비해 차체가 낮은 편이라 차량 사이즈는 작아도 날렵하고 단단해 보입니다. 후면부에는 볼보 레터링 로고를 따라 리어 와이퍼가 착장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테일 램프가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 특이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기존 뒷범퍼에 위치한 램프에 추가적으로 뒷유리에도 볼보의 heritage인 세로형의 긴 라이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겹겹이 쌓여있는 형태의 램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라이트의 끄트머리에는 조그만 볼보 각인 디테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양옆으로 테일 램프를 사용해 사각형을 그려놓은 듯한 모습이 폴스타트와도 매우 유사해 보이네요. 트렁크는 기본 적재 용량 318리터에 4대6 폴딩 시 904리터까지 확장된다고 합니다.
실내에는 외장보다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부분이 훨씬 많습니다. 시트를 포함한 이곳 저곳에 재활용 소재를 사용했고 사용도가 낮은 부품들은 하나로 합치고 부품 수를 줄여서 재활용에 용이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각각 색상과 소재가 다른 브리즈, 미스트, 인디고 세 가지 종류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2.3인치의 센터 모니터의 대부분의 기능들이 집중되어 있는데요. 계기판은 과감하게 없애버렸습니다. 비상등은 모니터뿐 아니라 오버헤드 콘솔의 물리 버튼으로 따로 마련해 놓은 모습도 확인할 수 있네요. 모니터의 UI를 파트별로 분배해서 비록 물리 버튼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조수석 앞에 있던 글러브 박스를 센터 디스플레이 아래에 위치시켜 운전 중에도 손을 뻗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패브릭과 새틴 실크를 활용한 새로운 스티어링 휠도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 휠 뒤에는 운전자를 모니터링하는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운전보조 기능을 사용할 때 운전자가 졸거나 휴대폰을 사용하는 등 운전에 집중하지 못하면 센서가 경고를 준다고 하네요. 상위 트림을 선택하면 하만카돈 사운드바 스피커가 적용되어 수준 높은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고 하위 트림을 선택하면 5개의 기본 스피커가 탑재됩니다. 창문 스위치는 운전석 도어에 붙어있지 않고 중앙 센터 콘솔에 위치해 있는데요. 아이오닉6가 떠오르는 분들 많으시죠? 이 역시 부품수를 줄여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볼보의 설계라고 하네요. 전기차답게 여기저기 수납 공간도 많이 확보되어 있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Ambient light도 스칸디나비아에서 영감을 받은 5가지의 테마로 즐기실 수 있다고 하네요. 볼보하면 안전한 차량의 대명사로 불리던 때가 있었죠. 지금은 볼보만큼 안전에 공을 들이는 차량 회사들이 많아졌지만 그래도 원조는 원조겠죠? EX30은 고가의 프리미엄 차량이 아님에도 수준 높은 안전장치가 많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비록 라이다는 없지만 다양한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진 섬세한 파일럿 어시스트와 안전 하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네요. 또 모든 유형의 주차 공간을 인식하는 주차 보조 기능과 여러 안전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는 트림별로 조금씩 상이하다고 하니 구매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X30의 스펙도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주행거리는 국내 환경부 기준 404km 인증을 받았습니다. 모터 출력 272마력에 복합전비 5.5kWh라고 하네요. 66kWh NCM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5.3초의 제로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특출나지는 않지만 국내에서 타고 다니기에 무리는 없어 보이네요. 또한 곧 출시될 폴스타4와 동일한 SEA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자, 컴팩트한 사이즈임에도 뜨거운 인기를 보여주는 웰메이드 전기차 EX30. 가장 중요한 가격은 얼마일까요? 코어 트림은 4,945만원, 울트라 트림 5,516만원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코어 트림 기준으로 보조금 100%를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요. 보조금을 받게 되면 실구매가 4천만원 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작은 거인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볼보의 EX30. 출시 전부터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번 달 실제 고객 인도가 이루어진 후엔 어떤 결과가 있을지, 주춤해진 전기차 시장에 다시 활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